졸업이나 뭔가 그 축하를 해야 될 일, 어떤 격려를 해야 될 때 이제 우리가 이메일이나 이제 조그만한 카드 이런 걸 사가지고 우리가 이제 굉장히 그 hearty, 마음에서 우러나는 어떤 글을 쓸 때 이게 한국말로 우리가 쓴다면은 문제가 없을 텐데 영어로 쓸 때가 이제 참 문제죠. 이게 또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회화에서 쓰는 표현하고 약간 다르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쓸까를 여러분들은 좀 어딘가 이렇게 좀 기록을 해 놓으셨다가 상황에 맞게 이렇게 탁탁 골라서 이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예를 들면은 큰 꿈을 가져. 그렇지만은 오늘은 1단계에서부터 시작을 해야지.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이제 사용을 하죠. 그때 이제 우리가 dream big, 큰 꿈을 가져라. Start small. 그렇지만 오늘 가서 영어 단어부터 외워. 이제 나중에 엄청난 우리가 그 영어로서 동시통역사가 되겠지만 dream big, start small. 우리가 한 걸음부터 가야지. 이런 격려의 말을 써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는요. 그냥 한번 제가 써봤습니다. 자, 이제 세계는 너를 위해서 열려져 있어. 가서 가지고 와. 뭐 이런 것을 한번 제가 써봤는데요. The world is open wide to you. 세계가 너한테 활짝 열려져 있다. Go get it. Go and get인데 and를 주로 이렇게 동사 두 개를 쓸 때는요. and를 뺄 수 있어요. Go get it. 가서 가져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the world is open wide to you. 세계는 네 것이야. Go get it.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종교적이라고 하면은요. 신이 항상 너와 함께 있기를 할 때 우리가 May God always be with you. May God always be with you. 하나님이 항상 너와 함께 있기를 우리가 may 쓰고 주어 동사를 쓰는데 동사가 원형이면은 되잖아요. 이게 기원문의 아주 간단한 공식이잖아요. May만 딱 써주면 돼요. May God always be with you. 동사 원형. 왜냐하면 may가 조동사라서 앞으로 빼졌으니까 동사 원형. 요 원리만 아시면 우리가 얼마든지 기원을 할 수가 있잖아요. 기원합니다 할 때 May God always be with you. 동사 원형만 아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다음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간단한 말로서 이제 축하를 해주는데 아니면은요, 어우, 네가 진짜 이뤄놓은 걸 보니까 너무 우리 진짜 자랑스럽다. 이건 뭡니까? We are so proud of all you've accomplished. Accomplished. 어떤 것을 이룩한 거죠. Accomplished 한 거죠. 그래서 you have 아니면은 you've 에서 우린 진짜 너무너무 자랑스러워. We are so proud of all you've achieved 아니면 accomplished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써주면은 굉장히 우리의 그런 그 축하의 마음, congratulatory한 그런 그 표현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간단한 문장입니다.
꿈은 크게 꿔라. 그렇지만은 오늘 아주 작은 일서부터 실천해 나가봐. Dream big, start small. 근데 제가 제 기억에 옛날에 제가 이제 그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그 직장에서의 그 모토가 이거였던 것 같아요. 이게 제 입에 항상 이렇게 뱅뱅 도는 거 보니까 Dream big, start small. 오늘서부터 청소부터 시작하자 뭐 이렇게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The world is wide open to you. Go get it. 이건 제가 그냥 한번 누구한테 써먹었던 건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대로 양도합니다. 그러면은 신의 가호가 있기를, 신이 함께 너와 있기를 May God be with you 아니면 May God always를 넣어서 강조해서 be with you. 요령은 우리가 may라는 어떤 그런 그 조동사를 앞으로 빼가지고 어떤 그런 그 기원문을 만드는 그런 그 표현을 배웠고요. 네가 이루었던 거 you have achieved, you have achieved를 we are so proud of. 너에 대해서 진짜 자랑스럽게 여긴다. 그런 표현이죠. We are so proud of all you've achieved, accomplished 다 좋습니다. 이런 표현을 우리가 조금 평상시에 알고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메모를 써줬을 때도 너무나 좋겠죠.